말씀 제목이 따라해 보세요. 민족을 살리는 방법. 음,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다 진 밖에서 회막으로 나아가며, 자기 장막을 취하여서 회막 앞에, 자, 진에서 떨어져 나가서 회막이라 이름하고 기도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왜 이럽니까? 이유들이 나와 있어요. 이유들이. 자, 모세가 홀로 가서, 네, 회막, 즉 성전, 교회에서, 네, 홀로 먼저 기도하더라 이런 뜻이에요. 무슨 일이냐? 하나님이 사인을 보내시고 말씀을 주셨어요. 너희를 멸하겠다. 이유가 뭡니까? 음? 자, 삼십삼 절, 삼십삼 장 일 절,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일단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자, 잠깐 스톱.
내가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 전혀 이상이 없어요. 자, 이 절 읽어보세요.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자, 여기까지도 충만한 은혜인 것 같습니다. 자, 앞부분을 삼 절 앞부분을 읽어주세요. 시작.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자, 그, 여기부터 이상해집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한다. 그런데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그런 이유를 그 다음에 나와 있으면 읽어주세요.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네. 음, 목이 곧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 절에 희망이 있으면, 사 절을 보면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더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고 그 중심을 보십니다. 근데 오 절에 한번 보세요. 오 절에. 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목이 곧고 강팍하고 교만하다는 뜻이에요. 즉 다시 얘기하면 불순종의 백성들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고 여러분의 분깃과 사업이 흥황하여도 여러분의 목을 늘 낮추는 겸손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겸손과 여호와에 대한 경외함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에요. 그리스도의 형상이 회복되어서 생명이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자, 민족 전체를 지금 치겠다고 할 때 어떻게 하느냐? 갑자기 무슨 뭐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세미나를 연다든가, 예? 몇몇 교회가 연합하여 예, 기도 모임을 한다든가, 네, 이런 방식이 아니라는 것이. 민족을 살리는 방법, 나라를 살리는 방법은 모세처럼 행하라는 것이. 먼저 개개인이 나와서 회막으로 돌아와요. 먼저 개개인이 교회에 나와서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주의 종이든 주의 자녀든 주의 종이 앞장서서 회개하고, 개인이 회개할 때 개인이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나 자신을 내려놓고 나 자신의 마음을 찢고 철저하게 회개할 때, 그때 그럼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모세여 당신만 기도하세요, 이것이 아니라, 예, 주의 종이 나갈 때 주의 자녀들도 함께 회막을 향하여 성막을 향하여 예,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바로 한 명 한 명이 먼저 깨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한 명 한 명이 회개 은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방법을 한국에 아직 희망이 있다는 것은요. 네. 자, 평양 대부흥 백 주년 기념행사 예배 뭐 이런 것처럼 이, 이런 식으로 끌어 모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 자기 과시나 혹시나 자기 자랑이나 내가 큰 사람이다 이런 걸 드러내기 위해서 그런 집단으로 모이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철저하게 신앙 안에 살다가 그 신학이 정립이 되어야 돼.
회개의 은총이 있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바로 성령께서 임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려면 회개의 은총이 한 사람 한 사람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먼저 여러분이 결단해야 되는 것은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고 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 이 민족이 살리라, 그 마음으로 네, 성전에 엎드려야 되는 것이, 교회에서 엎드려야 되는, 철저하게 엎드릴 때 어떻게 하느냐. 자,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예. 주의 종이 나아가고 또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개인이 나갈 때 네? 하나님 받아주십니다. 자, 팔 절 읽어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만나야 되는가? 사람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가? 자, 팔 절 읽어주세요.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자, 회막은 교회의 작은 모습입니다. 예. 교회가 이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 그러죠. 자, 모세가 그곳을 향하여 나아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무릎 꿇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 목을 돌려서 네, 여러분의 집에서라도 교회를 바라보고 그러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이제는 그때는 네, 하나님 부르신 사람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홀로 나아갔지만 이제 주의 종이 나아갈 때 예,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나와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 이게 고개를 회막을 향하여 돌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러면 해결이 돼요. 구 절을 여러분 읽어주세요. 구 절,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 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십 절도 보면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각 여기서, 여기서 장막문에 서서 제사하며가 아니라 예배하며 이미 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네. 분명하게 우리처럼 성령으로 바로 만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영향력 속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에요.
바로 예배의 장소에 여러분들이 언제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자기들의 유익이나 이익을 위하여 집단화 시켜갖고 뭐 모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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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단화 시켜, 그게 아니에요. 먼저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먼저 신앙교육, 신학교육을 철저하게 시켜서 회개운동이 먼저 일어나야 돼요. 개개인에게. 그 이 원리를 아는 사람들이 네, 이 시대에 필요한 주의 종들이에요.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여서 나중에 이제 싸우러 나와, 나갈 때는 어떻게 돼야 돼? 집단으로 단체로 끌어 모여라 이러면은 네, 그때 한꺼번에 끌어 모여야 돼. 예. 근데 막 여기도 어, 개인의 이익을 가지고 예, 신문에다가 무슨 주제를 해갖고 모이자 이러고, 뭐 어때? 모이는 주제는 있는데 예, 모이는 주제에 대한 주최자들 얼굴만 빛나. 이따위 짓은 하는 것이 아니에요. 모이되 하나님의 얼굴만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려 그러면 우리 개개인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모여지기 시작해야 돼. 기드온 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삼백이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삼백이라는 숫자는 대단히 많은 숫자예요, 여러분. 모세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진영 자체가 지금 구원받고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모세 한 사람이 먼저 기도하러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민족의 지도자요. 다음 세대의 지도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십일 절 읽어보세요. 십일 절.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예. 주의 종들이 모범을 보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범을 보일 때 반드시 여호수아가 나오게 돼 있어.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고, 즉 예, 원래 자기 삶의 터전으로 돌아오고, 그런데 누가 남아있어요? 여호수아가 남아서 여기에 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대면하여 사람이 친구에게 말하듯이 말한다. 여호수아에게 그 얘기가 지금 안 나와 있어요. 그러나 회막을 떠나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경배하더라. 하나님을 예배하더라. 절대 주권의 섭리에 따르고 있는 것이에요. 창조의 원리에 따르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늘 보혈의 은혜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이끄셔서 절대 주권의 섭리에 그대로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세요. 민족이 살려면 나부터 하나님을 만나자. 그냥 만나면 죽어요, 여러분.
구약으로 따지면 그냥 만나면 죽어요. 어떻게 해야 돼? 자, 자 방법이 있어요. 육 절, 육 절 읽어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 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여러분의 마음의 장신구를 떼어내세요. 여러분, 사단이 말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을 점령하여 먹이로 삼을 때가 있는데 사단은 어디에서 붙어 먹느냐? 네? 따라하세요. 자기 사랑, 자신 사랑. 예, 자아가 여러분들이 파쇄 안 되는 이유의 대표적인 것은 네, 뭐냐? 자신 사랑에 집중할 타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단은 안 떠나요, 여러분. 사단은 좋다고 눌러붙어 있습니다. 그 자아 누가 줬느냐? 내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준 거야. 너희가 그것을 가지고 있는 한 나는 너희들에게 언제나 붙어있고, 자, 이게 어떻게 되냐? 참소의 통로가 돼버려요. 참소의 통로가 돼버려요. 자기 사랑이 완전히 깨어지는, 오늘 모세처럼 깨어져서 회막에서, 자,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듯이 자기의 편안한, 네, 백성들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함께하는 그 자리에서 떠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회개할 때, 회개할 때, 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될 때 마귀의 참소가 끝나요. 여러분이 그런 생각하죠. 쓴뿌리, 상처, 경관지는 하나님의 강력에 의해서 부어지는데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뭡니까? 네, 사랑이에요. 한계를 넘어서는 사랑이 들어갈 때 이것이 부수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때 여러분 마음속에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게 기쁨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기도 속에 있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예, 자기 사랑이 깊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여러분 참소해버려요. 너까지 게? 너가? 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괴롭게 만드니까 여러분 막 자괴감 속으로 빠져들. 이때 여러분이 자, 깨달아 알아야 돼요. 무릎을 탁 칠 수 있는 주여 감사합니다. 따라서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감사합니다. 왜 그래야 될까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귀에게 완전 잡아먹혀갖고 죽은 나사로처럼 죽어버리면은 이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이 살아나고 싶은, 더 잘 살고 싶은, 더 잘 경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고 싶다는, 네, 구원받은 인생으로서의, 네, 소망과 열망이 겹쳐졌기 때문에, 소망과 열망이 겹쳐졌기 때문에 그럴 때 여러분들이 주 앞에 회막 앞으로 달려나와야 돼요, 여러분. 그럴 때 내가 영으로 살아나야지 그 신령한 힘이 함께할 때, 오늘 보세요. 모세의 예, 삼백만에 해당되는 모세와 이스라엘이 함께 사는 것이고, 하물며 영으로 내가 살아날 때 우리의 다음 세대가 여호수아가 준비되는 것이에요. 여호수아가 회막에 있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죠. 회막만이, 교회만이 내가 살 길이다. 교회만이 나라가 살 길이다. 교회만이 민족이 살 길이다. 이 영이 여러분들에게 회복돼야 돼요. 그러니 한국에 지금 한국교회 거꾸로 이 짓들을 한다는 것이에요. 어디선가 분명히 또 지금 오늘도 음? 모임을 하고 있을 것이고 거창하게 막 현수막 걸고 모임하고 있을 것인데 이게 거꾸로라는 것이에요. 개개인 나부터 철저하게 마귀의 참소를 밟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참소를 아예 예수님 발등에 던지기 위해서 교회에서 나부터 철저하게 회개하고 깨어져야 돼요. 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이기는 방법을. 이런 이기는 방법이 되었을 때 한 구절 더 봅니다. 여호수아 자 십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그럴 때 이런 믿음과 신앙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여러분들이 먼저 크게 읽어주세요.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자, 십일 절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본문 십일 절. 자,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 젊은 시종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아요. 사나 죽으나 이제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주의 것임을 알아야 돼요. 네. 이런 사람 한 사람이 성장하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우박이 내리고 그럴 때 여기에 칼에 맞아 죽는 대적보다 우박에 맞아 죽는 대적이 더 많더라. 그러나 회막에서 기도하고 교회에서 기도했던 우리의 후예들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호수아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여호수아가 전쟁 가운데 기도합니다. 따라서 기도가 민족을 살립니다. 나부터 회개합니다. 예. 여러분들 막 회개하려고 할 때 회개하지 못하게 하고 너 그래봐야 또 넘어져 또 넘어져 이럴 때 여러분들은 자 마귀를 대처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음? 따라해보세요. 사단아 잠잠할지어다. 너희 비겁함을 안다. 예수의 피로 명하여 떠나갈지어다. 예, 여러분이 신앙으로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참소당한다는 것은요, 아직 내가 완전 지옥에 끌려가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완전 지옥에 끌려가거나 완전히 내가 죽어버렸으면 이것들이 참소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역설적으로 보면 네, 성령께서 알려줍니다. 너는 살아있다. 내가 이끌고 있다. 그 너희들은 돌이켜라. 이거 별거 아니다. 예수 피로 그냥 사단을 밟아버려라. 네? 자기 사랑 속에 기생하는, 자아 사랑 속에 기생하는 네, 마귀의 궤계를 그냥 밟아버려라. 너의 살아있음을 그냥 증명하라. 따라해보세요. 이것처럼 멋진 고백이 없어요. 주여, 내가 예수 이름으로 살아있습니다. 이것만 고백하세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살아있습니다. 그 마음이 딱 들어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네. 태양아 너는 그 기브온 위에 머물러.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있을지어다. 예루살렘 왕을 중심으로 다섯 왕이 모여가지고 기브온을 치러 올라왔잖아. 이스라엘에게 빌붙은 기브온을 치러 올라왔잖아. 때로는 기브온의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앞에 무릎 꿇어야 돼요, 여러분.
기브온이 그렇게 해서 자기 민족을 살려요. 근데 작은 민족이 아니에요. 아이성의 민족보다 더 큰 민족인데도 성경에서 뭐라고 해요? 그들이 바로 거짓으로 네, 먼 곳에서 온 것처럼 항복해버리죠. 그러한 지혜로움이 있어야 돼. 이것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할 때 여호, 여호와 앞에 맹세하고 서원한 여호수아는 이들을 버릴 수가 없는 것이. 끝까지 싸우는데 자기 힘으로 싸우지 않고 무슨 힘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힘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모세처럼 네, 회막 앞에 본인이 자기의 장막에 진에 있는 장막을 거두고 나와서 회막을 세우고 교회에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에서 나부터 회개하며 철저하게 정말 저녁 기도에 힘쓸 때가 있대요. 여러분. 민족이 나의 후손들이 죽을 판인데 네? 모든 것을 떠나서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적인 호흡이에요. 성도의 영적인 호흡이에요. 호흡부터 회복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혼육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할지어다. 그러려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늘의 천체도 멈출 수 있는 담대함은 어디서부터다? 모세는 진으로 돌아왔어도 회막에 그대로 남는 여호수아의 심령, 여호수아의 간절한 소망, 능력과 은사를 사모하는, 그러나 무엇보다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기를 원하는 내가 무릎 꿇을 때 어느 날 직접적으로, 오늘은 모세의 기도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지만 오늘 여호수아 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기도할 때, 절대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역사는 바로 이루어지고 해와 달도 멈추, 하물며 별들도 멈췄겠죠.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여러분 보혈의 절대 권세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점 우리에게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절대적 기도가 필요합니다. 네, 여기에는 다른 토를 달 필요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도의 유형을 다 동원하여 부르짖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것이고 크고 은밀한 것들을 알리리라. 아멘 할렐루야. 왜냐? 자, 결론적으로 마귀가 참소할 때 여러분들이 사단이 내 속에서 떠나지 않고 먹이 삼을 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음, 따라 나는 예수의 피로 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얘기하죠. 그분이 어디 계십니까? 영으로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도할 자격이 있고 회막에서 기도할 자격이 있고 교회에서 기도할 자격이 있어요. 이게 민족과 나라와 역사를 살리는 방법이에요. 바로 살려주시잖아요.
바로 진멸할까 하다가 바로 살려주시잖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만. 내가 못나서, 내가 부족해가지고, 내가 또 죄에 넘어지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역설적으로 보면 이런 뜻이에요. 예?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가 살아있습니다. 저를 봐주세요. 그러면서 직접적으로 다가오는 사단의 머리를 밟아버리세요. 나는 살아있는 다윗과 같은 여호수아 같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너를 예수 이름으로 진멸한다. 예수님 발등안 떠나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참섭 속에 내가 살아있음을 역설적으로 증거받는 바울같이. 그래서 고난 가운데, 자괴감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늘 더 빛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어둠이 짙어질 때 더욱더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어요. 그 빛이 여러분의 마음에 비친 바 되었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성삼위로 회복되어 성령께서 나와 함께하니 자, 산을 넘어뜨립니다. 지금 여러분 솔직하게 말이에요. 우리 보고 앞에 있는 산을 옮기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땅을 파서라도 진짜 민족이 망한다고 옮길 사람들이에요. 지금 민족의 역사는 지금 잘못하면 산을 옮기는 일보다 천만 배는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회막에서, 즉 교회에서 나부터 철저하게 주 안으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순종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들어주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마가복음 찾아보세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삼 절로부터 찾으셨죠? 자, 십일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사 절 여러분이 합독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모세가 받았고 여호수아가 받았고, 그 원리는 뭐다? 회막에 나 홀로 설 자다. 교회에 나부터 무릎 꿇을 자다.
그럴 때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능력이, 보혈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역사할 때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산을 뽑아서 집어 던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자, 온 마음을 다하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사랑할 자, 온 마음을 사랑하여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자다. 성령님을 사랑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산을 뽑을 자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온 마음 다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걸 예수님 이름으로 전합니다. 이제 성령 충만의 담대한 믿음으로 은혜의 복음을 땅까지 전합시다. 보혈 넘칩니다. 아멘, 할렐루야.